국내 기업이 해외 진출할 때 가장 어려움을 겪는 것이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는 일입니다. 밀폐용기 제조업체인 락앤락은 고급화 전략으로 중국 내에서 한국 기업으로는 최고의 브랜드 가치를 구축하고 있어서 해외 진출 기업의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지수희 기자입니다.
포크레인과 스티로폼, 스카치테이프 모두 상품명이 일반 명사화된 사례입니다. 제품이 한 번 소비자에게 각인되면 시 공간을 초월하는 가치를 갖기 때문에 기업에서는 제품의 성능이나 기능 외에도 이미지 구축을 위해 큰 비용을 투자합니다. 우리나라에도 미원이나 다시다, 프리마 같은 비슷한 사례가 있습니다. 97년 출시된 빙그레의 바나나맛 우유는 항아리 모양의 독특한 용기로 지금도 하루 평균 80만 개 이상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후 경쟁사에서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내놓고 있지만 원조 바나나맛 우유의 아성은 무너뜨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락앤락은 중국에서 이 같은 브랜드 이미지로 지난해 5천억 원이 넘는 매출을 올렸습니다. 락앤락은 고급이라는 이미지로 경쟁 제품 대비 20에서 30% 높은 가격을 받으면서도 압도적인 시장 지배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진출 초기에 그 상하이 고급 쇼핑가에 플래그십 샵을 오픈해서 백화점과 홈쇼핑을 통해서 한국산 제품임을 좀 강조를 했고요.
또 매장 인테리어도 한국과 달리 고급스럽게 꾸며 제품 이미지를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이로써 중국에서는 삼성전자나 나이키보다 락앤락의 브랜드 파워가 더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락앤락의 사례는 해외 진출을 위한 국내 기업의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현지 소비자들의 그 욕구를 충족시키고 현지화에 성공을 해가지고 굉장히 성공한 케이스들이 많이 있습니다. 락앤락 같은 경우에도 그런 케이스에 해당이 되고요. 소비 시장으로의 접근을 하려면 가장 중요한 게 현지 네트워크거든요. 이 현지 네트워크와 우리 기업들이 연계시켜서 현지화를 쉽게 할 수 있도록.
또 현지 사람들의 주요 관심사에 사회공헌 활동을 하면서 따뜻한 이미지를 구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락앤락은 해외 진출을 하면서 갖춰온 노하우와 유통망을 새롭게 진출하는 한국 기업을 위한 지원에 쓰고 있습니다. 한국경제TV 지수희입니다.